괜찮아요 라고 말할 때 괜찮지 않았다. 저는 됐어요 라고 말할 때 되지 않았다. 아니에요 라고 말할 때 아니지 않았다. 내가 나라고 부르는 얘야, 너한테 분명히 말해둘게. 아무 때나 웃지 마. 어색할 때는 그냥 있어도 돼. 장철문 시인의 거꾸로 말했다라는 시를 전해드렸습니다. 우리를 걱정해서 묻는 말인 줄 알지만 괜찮냐고 물어봤을 때 괜찮다고 하는 말 이외에는 달리 할 말이 없을 때가 많습니다. 괜찮다는 단어가 지닌 그러한 다양한 사용법만큼이나 괜찮지 않았던 때가 많습니다. 괜찮아요? 음, 괜찮아. 이렇게 말하면서 잘 지내요? 잘 지내. 이렇게 말하면서 사실은 괜찮지 않았던 순간, 잘 지내지 못했던 순간이 우리들의 마음에 있고 또 그것 때문에 고통스럽고 괴로운 때가 많이 있습니다. 우린 누군가에게 괜찮아요? 라고 물어보지만 사실은 그것은 형식적인 경우가 많습니다. 잘 지내요? 그냥 의미 없이 던지는 말일 수도 있습니다. 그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 앞에 나옵니다. 괜찮지 않은 우리의 마음을 예수님께 열어보입니다. 예수님, 저 괜찮지 않습니다. 괜찮냐고 나한테 누가 물어봤는데 나 정말 괜찮지 않습니다. 나 정말 지금 힘듭니다. 그리고 아무도 없는 성체 앞에 나가서 괜찮지 않은 내 마음을 털어놓고 그 누구에게도 열어보이지 못하는 내 마음을 그분께 열어보이면서 내가 기도하고 눈물을 흘립니다. 왜냐하면 내가 믿는 예수님은 내가 지치고 실망하고 정말 낙담하고 괴로울 때 내 곁에 계시는, 나와 동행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내가 믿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그분은 내 마음을 위로해 주실 수 있고 내 마음을 아시는 분이라고 내가 믿기 때문입니다.
그 때문에 예수님은 우리의 평화입니다. 그 누구에게도 열어 보이지 못하는 내 마음을 그분에게 내가 열어 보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가 특별히 교회의 성사 안에서, 교회 성사 안에서 내 마음을 짓누르고 억누르는 그런 마음을 열어놓고 말씀을 드리면서 내가 위로받고 또 치유의 은혜를 받을 수 있습니다. 내가 주는 평화는 세상이 주는 평화와는 다르다. 사람들은 괜찮아요? 이렇게 묻지만 실제로는 내 마음에 어떤 평화도 가져다 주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예수님은 우리의 평화이십니다. 한 사람의 가장 서러운 곳으로 가서 농담 한 송이 따서 가져오고 싶다. 그 아린 한 송이처럼 비리다가 끝끝내 서럽고 싶다. 나비처럼 날아가다가 사라져도 좋을 만큼 살고 싶다. 허수경 시인의 농담 한 송이라는 시입니다. 농담 한 송이는 한 인생이 피워낸 가장 서러운 꽃일지도 모릅니다. 괜찮아요? 라고 물을 때 괜찮아요. 잘 지내? 라고 물을 때 잘 지내요? 라고 하면서 그 사람의 서러운 마음속에서 피어내는 꽃이 농담 한 송이일지 모릅니다. 우리가 누군가의 가슴에 피어있는 서러운 꽃 한 송이, 농담 한 송이를 알아볼 수 있고 그 농담 한 송이를 그가 피워낸 그 서러운 꽃을 돌보아 줄 줄 안다면 그러면 평화를 이룰 수 있을 겁니다. 우리들의 가정에서 부부가 함께 살면서 서로 다투고 서로 평화 없이 지냅니다. 그것은 우리가 내 아내의 마음에 피어있는 서러운 꽃 한 송이, 농담 한 송이를 알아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. 어쩌면 우리 서로에게 피어있는, 서로의 마음에 피어있는 서러운 꽃 한 송이, 농담 한 송이를 보고 알아내고 그리고 그 꽃을 발견하고자 그 사람이 하는 말이나 행동에 귀 기울일 줄 아는 사람이 될 때, 그때 우리 가정에 평화가 있을 겁니다.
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예수님의 마음이 필요합니다. 우리와 함께 계시는 예수님, 우리와 동행하시는 예수님, 우리의 이야기에 온 마음을 다해 들으시는 예수님, 우리 삶에 공감해 주시는 예수님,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이해해 주시고 위로하시고 치유하시는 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필요하죠. 그 때문에 우리가 기도합니다. 고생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허덕이는 사람은 다 나에게 와라. 내가 너희에게 평화를 주겠다. 예수님은 우리 마음이 피워내는 서러운 꽃 한 송이를 알아보시는 분입니다. 아멘.